안녕하세요. 내 골프백을 공개합니다. 내백공의 아나운서 김우림입니다. 자, 오늘은요, KLPGA 투어 데뷔 이 년 만에 생애 첫 우승을 하게 된 선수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자, 연장전에서 카트도로의 도움으로 사백 미터짜리 티샷을 기록한 장면, 여러분 다들 기억하시죠? 자, 지난 팔월 KG레이디스 오픈에서 이 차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우리 신다인 프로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KLPGA 신다인 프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 기억나시죠?
네.
사백 미터 티샷의 주인공!
맞아요.
<laughs> 바로 네, 어, 비거리가 아주 어마어마했어요.
전설의 샷. <laughs> 맞아요. 세계 신기록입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세계 신기록의 티샷 신다인 프로 모셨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정말 이렇게 핫한 분을 바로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 우리 제작진의 어, 능력에 제가 또 한 번 또 감탄하게 됐습니다. 어, 우리 프로그램 혹시 본 적 있으세요?
아, 제가 또 촬영을 하기 전에 열심히 예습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한 다섯 명의 선수를 보고 왔습니다.
역시. 어머, 세상에.
김시현 프로 거랑 그리고 김민주 프로랑 그리고 박현경 프로 그리고 이제 예전에 한 삼 년 전 영상에 들어 배소연 프로님 것까지 이렇게 골고루.
음. 어. 음. 어, 되게 요즘 가자 촬영부터 시작해서 어, 뭐 다양하게 봤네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어. 그러면 제가 실례를 무릅쓰고 좀 골프백을 봐야 돼요.
네. 아, 아, 네.
괜찮을까요? 전반적으로 Bridgestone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Bridgestone이 그러면 소속 후원 선수이시고 드라이버는 근데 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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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아요. 원래는 제가 Bridgestone 드라이버를 쓰다가 이제 중간에 한번 핑 드라이버를 쳐봤는데 훨씬 더 뭔가 퍼포먼스가 조금은 더 나은 것 같아서.
음, 그러니까 본인에게 조금 더 다 맞아서.
네, 편하게. 그리고 제가 브리지스톤을 스폰 받기 전에 거의 한 칠 년?
예.
팔 년이란 기간을 핑을 썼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편안한 느낌이 있어서.
오, G 사사공일까요? 지금 이게?
네, 맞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짜잔, 이게 여러분 그 전설의 드라이버죠?
맞아요. 사백팔 미터를 날린.
<laughs> 사백팔 미터.
<laughs> 네.
와, 정확하게 사백팔 미터를 달린 드라이버입니다.
네, 맞아요. 네.
핑 G 사사공.
네.
어때? 근데 평소에도 사실 비거리가 평균 어떻게 되십니까요?
지금 공식적으로는 이백사십일 야드라고 나와 있는데 시합 때 좀 멀리 나가는 편이거든요.
음. 음.
연습할 때보다 훨씬. 그래서 나쁘지 않은 거-, 비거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잔디 상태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든 필드에서 훨씬 더 퍼포먼스가 좋은 상황이라고 얘기해 주셨고, 지금 핑 G 사사공은 직접 쳐보니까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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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 핑 특유의 타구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핑 그거요?
네, 맞아요.
저 너무 좋아요.
약간 진짜 많은 분들이 어, 독특하다 하지만 저 그걸 또 좋아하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뭔가 스핀량이 조금 적어서 바람이 많이 불 때도 좀 바람의 영향을 많이 안 받더라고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구도 지금 보시면 사용하고 있고 G 사사공 제품인데 샤프트를 보면요, 텐세이입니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오십 플렉스, S 플렉스, 오에스.
네.
이렇게 쓰고 있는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옆에 우드가 이건가요, 지금? 그죠?
네, 맞아요. 우드가 이게.
자, 오 번 우, 우, 우드, 삼 번 우드죠?
네, 삼 번 우드. 네.
네. 이것도 G 사사공이네요, 핑도.
네, 맞아요.
음, 우드도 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 번 우드인데요. G 사사공 맥스 이 모델 쓰고 계신데 어때요?
네.
요거는 장점이?
어드레스 했을 때 우드류는 좀 편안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이 핑 G 사사공이 어드레스 했을 때 좀 땅에 딱 붙어 있고 좀 편안함을 많이 주는 것 같아서 사용하게 됐습니다.
음.
그리고 좀 멀리 나가요, 우드가.
음, 그래도 삼 번 우드 역시 또 너무 정확하게 치시다 보니까 딱 요 아래 가운데만 딱 요렇게, 오, 세상에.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네, 이렇게 더 멀리 나간다.
네.
하지만 편하다라고 얘기해 주셨고, 마찬가지로 텐세이 오에스 플렉스 사용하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유틸리티도 한번 볼게요. 유틸리티부터는 이제 Bridgestone, 네, 좋아요가 상관 <laughs> 나타나게 됐어요.
네, 브리지스톤. 네. 네. <laughs> 맞아요.
Bridgestone, Bridgestone 골프, 오!
네. 이번에 신형으로 나온 제품인데 이 유틸리티를 좀 칭찬을 <laughs> 해주고 싶은 게 제가 그 전에 방향성에 대한 약간 고민이 있었는데 이 신형 제품을 받고 나서 방향성이 너무 좋게 잡힌 거예요.
음, 진짜요?
그래서 훨씬, 그리고 또 요즘 가을 시즌에는 길이가 좀 전장이 길어지다 보니까 유틸이나 이렇게 롱아이언을 쓸 일이 많은데 이 친구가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어, 정말 세련됐어요.
네.
근데 전 지금, 오!
네, 아니 생긴 것도 너무 잘생겼어요.
생긴 맞아.
네.
좀 약간 요즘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약간 에이아이 약간 그런, 보시면 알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마치 이 안에 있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볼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루비빛이 나는 빨간색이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 하나하나 정말 디테일하거든요.
맞아요.
<laughs> 유틸리티 이렇게 디테일하게 디자인이 들어간 건 지금 또 처음이네요. 오, 사실 바닥에 있기 때문에 치는 사람은 그쵸, 보이지 않는데 캐디님이 제일 알.
네. 잘 모르지만, 네. 네. <laughs>
요 모델도 텐세이 샤프트, 어, 육십 에스 플렉스 이렇게 쓰여 있어요. 샤프트는 또 에스플렉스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하이브리드 하나, 지금 삼 번이었죠?
우드, 네, 삼 번.
십구 도. 그리고 우드 한, 어, 이게 단가요?
네, 저는 우드류를 많이 안 들고 다녀요.
음.
왜냐면 잘 못 치기도 하고 <laughs> 아이언이 전 좀 더 편하기 때문에 아이언이 좀 많아요, 보시다시피.
음. 오, 그러네요. 사 번 아이언을 진짜 많이 치네요. 지금 잔디 이거 연습장이거든요, 이거.
네, 맞아요.
많이 매트거든요, 이거는. 어, 연습도 갔다 오셨구나.
아, 이게 요즘 사 번 아이언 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바람도 불고 이러니까. 그래서 연습량이 조금 많이 늘었어요. 롱아이언 위주로.
음, 또 롱아이언이니까 이 모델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이사일 씨비 같은 경우는 편안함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브리지스톤은 아이언이 워낙 유명한 <laughs> 브랜드잖아요.
네. 편한 거 맞아요? 근데 진짜 제 이게 아마추어 기준에 또 소리 너무 작으니까 지금
맞아요. 아, 이 정도면 굉장히 편안.
되게 얇아요. 그리고 진짜 얇고 더 얇고 어, 배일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되게 방향성을 좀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진짜로. 음.
미스가 나도 크게 안 벗어나고 어느 정도 제가 예상한 범위에는 항상 공이 떨어져줘서 되게 좋은 클럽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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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또 분홍색 좋아하나 봐요.
아, 분홍색이요? 네, 분홍색 좋아해요.
이게 지금 번호표에 싹 다 분홍색이 핑크가 딸기 우유 색깔 여기 들어가 있고 또 Bridgestone 골프 여기 이 로고에도 분홍색까지 싹 다 직접 다 하신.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아, 그건 아닌데 이번에 나올 때 이렇게 분홍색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의도한 건 아니지만 굉장히 예쁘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 했어요.
아, 어, 너무 예뻐요. 음. 그리고 클럽은 엔에스 프로겠죠?
네, 맞아요.
엔에스 프로인데 지금 거의 다 지워져서 구오공 에스겠죠?
구오공. <laughs> 네, 맞아요.
네, 지금 다 지워졌어요.
네.
그만큼 연습을 정말 많이 한다라는 거.
아, 그리고 제가 클럽을 중간에 바꾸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웬만하면 훈련 가기 전에 받은 클럽을 그냥 계속 쓰거든요. 오래 좀 쓰는 편이어서 이렇게 좀 지워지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사 번 아이언부터 시작해서 사, 오, 육, 칠, 팔, 구.
네.
지금 피칭 웨지부터 웨지가 네 개.
맞아요. 네 개예요. 지금 가지고 온 클럽은 열다섯 개인데 제가 시합 때 그 코스에 따라서 사 번 아이언이랑 사십팔 도를 넣었다 뺐다 하거든요.
요렇게.
그러니까 웨지가 많이 잡히는 코스에서는 웨지를 넣고 롱아이언이 많이 잡히는 코스는 사 번 아이언을 넣고 이런 식으로 경기에 나가서 오늘 일단 다 들고 와봤습니다.
음. 오, 네. 오십팔 도를 볼까요?
네. 그리고 제가 조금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에 보면은 웃으면서 치기가 적혀 있어요.
음, 너무 귀엽다.
여기, 여기 오십사 도에 인상 쓰지 않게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여러분, 이런 것도 처음 보네.
네.
신다인 오십사 도 웨지, 인상 쓰지 않기, 그리고 웃으면서 치기.
<laughs> 네. 네. 이게 Bridgestone 이제 저희 담당해 주시는 분이 이제 너는 시-, 코스에서 웃으면서만 치면 진짜 잘 칠 것 같다라고 말, 말을 계속 하셨는데 제가 잘 안 되니까 이렇게 웨지에 새겨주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 저 이렇게 새겨진 거 처음 봐요.
좀 연해서 막 이게 녹스는 웨지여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네. 네, 녹이 스는 웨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잘 안 보일 수밖에 없는데, 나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네.
이렇게 잘 웃으시는데 또 코스에서는 많이
아, 맞아요. 제가 조금 화가 <laughs> 많다 보니까 조금 맞아요.
또 진지하게 또 임하다 보면 또 잘 안 맞을 때.
네. 그럴 때마다 웃으라고 이렇게 또 때마침 이걸 새기고 나서 제가 또 우승을 했어요.
그렇군요. 음.
그래가지고 네.
세상에 감사하네요.
너무 감사해요.
근데 이분이 굉장히 성견지명 있구나.
<laughs> 네, 맞아요.
어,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겠는데요.
네.
오십팔 도가 지금 브리지스톤이고요. 네. 지금 이 제품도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드레스 잡았을 때 아무래도 웨지는 저는 이렇게 좀 떠 있는 느낌보다는 좀 날카로운 느낌을 가진 제품을 좋아해서 이렇게 어드레스 잡으시면 되게 좀 날카롭게 땅에 붙은 느낌이 나요.
네. 음. 어, 네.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벙커샷 같은 것도 쉽고 그리고 좀 띄워치는 샷이 훨씬 편하게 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음. 어, 그렇군요. 이 제품을 그래서 사용하고 계시고 유틸리티부터 아이언, 웨지까지는 모두 다 지금 브리지스톤이다라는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웨지를 이렇게 많이 쓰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하반기나 조금 더운 날씨에는 제가 좀 드라이버가 뭘 엄청나게 장타는 아니어도 조금 나가는 편이니까 짧은 거리가 많이 남아요. 그럴 때 뭔가 확실한 찬스를 잡고 싶어서 한 십 미터를 이렇게 컨트롤하는 건 쉽지 않다 생각해서 거의 오 미터 단위로 좀 클럽을 아예 세팅을 해서 좀 편하고 쉽게 치려고 추, 이것도 갑자기 제가 시즌 초에는 안 하다가 한 유월 달쯤에 추가를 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사십팔 도가. 그때 우승할 때 아주 유용했던 친구예요.
<gasps> 그렇군요. 여기도 보면 신다인 사십팔 도 웨지. 보통은 이게 이제 각인을 해서 주시잖아요.
네.
근데 이 각인이 마, 마치 인쇄해서 찍은 것 같은 느낌으로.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이게 세, 이걸 한 거긴 한데 뭔가 좀 찍은 느-, 인쇄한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그쵸? 어, 되게 보통 그래서 이제 신다인이니까 뭐 에스디, 뭐 아이 뭐 이런 식으로 완전 긁어서 이런 색깔 집어 넣어가지고 되게 많이 이렇게 하는데, 어, 요건 또 되게 독특하네요.
네. 네, 맞아요. 보통 그런 식으로. 네. 네. 네, 맞아요. 네.
지금 보면 하나씩 다 웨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아, 웨지는요, 엔에스 프로고요. 그쵸? 구오공 에스 샤프트 쓰고 있습니다. 퍼터는 핑이에요. 음. 다시 핑으로 갑니다.
네.
짜잔. 어, 이거 무슨 퍼터예요? 피엘디?
네, 피엘디, 디에스.
어, 굉장히 심플합니다, 이건.
네, 맞아요.
정말 정말 심플하고 위도 정말 정말 심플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약간 mallet형과 블레이드형과 그 어딘가에 중간에 <laughs> 네, 어, 퍼터고 넥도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
네. 네. 하이, 네.
이렇게. 그리고 그립도 평범한 그립입니다. 네, 오버그립 아니고요. 어, 요거를 고집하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는 퍼터에 있어서는 셋업을 가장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원래 제가 일자형 퍼터를 많이 썼는데 숏퍼터 실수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mallet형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하면서 중간을 찾은 거예요. mallet과 퍼터의 중간.
음,
셋업이 가장 잘 서지는 이 친구를 계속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요게 이번에 또 우승할 때 같이 했던, 어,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쓴 지 얼마나 되셨어요?
쓴 지는 지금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얼마 안 됐군요.
얼마 안 됐어요.
심플하지만 너무나도 좋은 퍼포먼스를 주었던 핑의 퍼터까지 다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좀 클럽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텐데 케이지 레이디스 오픈 이야기를 또 빠뜨릴 수가 없죠. 우리 우승, 생애 첫 우승을 안겨주었던 경기였는데, 아, 그때 정말 많은 분들께서 공이 신이 나서 춤을 추면서 도로를 타고 가는 것 같더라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해주시고 정말 많이 우리 다인프로 응원하고 예뻐해 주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네.
댓글 보셨어요?
다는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그 영상이 달린 댓글은 보긴 봤거든요. 근데 진짜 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축하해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드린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아니, 그때 상황을 좀 얘기해 주세요. 정말 도로를 일부러 노린 거예요? 도로공사 찬스?
아, 솔직히 <laughs> 제가 계속 인터뷰를 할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저는 긴장이 너무 안 된 상황이었어서 그때 당연히 이제 똑바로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 있게 샷을 날렸는데 그 공이 엄청난 미스거든요.
어.
그거는 카트도로까지 간 거는.
근데 이제 그게 운이 좋게 이제 또 맞고 맞고 근데 저는 그 상황을 몰랐는데 이제 위원님이 막 공이 아직도 굴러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그게 <laughs> 말이 말이 되나요?
네. 맞고 맞고. 네?
이랬는데 이제 가보니까 진짜 거의 다 갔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영상을 봤는데 진짜 신기할 정도로 벗어나지 않고 똑바로 굴러가더라고요.
네. 그 갤러리 하던 아버님이 아주 신나서 민요 타령을 부르듯이 다 갔다!
아, 근데 그게 많은 분들이 저희 아빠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빠가 아니에요. 제 팬분이, 팬분이신데 그분도 되게 유명해지셨어요.
어, 네네. 네. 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예.
정말 뭐 타령하시는 것처럼 다 갔네, 다 갔어.
예, 맞아요.
약간 이런 느낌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통통통 뛰어서 사실 정말 운이 나쁘면 바깥으로 튈 수도 있는 건데, 와, 이건 정말 우리 다인 프로를 하늘이 우승하라고 계속 계속 밀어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경기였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실시간으로 중계를 보면서 뭐야? <laughs> 뭐 장난 아니다. <laughs> 그래서 봤었는데, 근데 그래서 육십팔 미터 남았었죠.
네, 맞아요. 네.
세컨 샷이.
네.
그렇습니다. 또 그때 상황도 얘기해 주셔야죠. 잘 붙였는데
네, 맞아요. 잘 붙였는데 근데 솔직히 저는 그게 안 들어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왜냐면 제가 가장 미스, 실수를 많이 하는 거리였고, 그리고 또 유현주 선수가 뭐, 네, 버디를 성공을 하는 거예요.
넣었잖아요. 하, 또 장거리 퍼트.
솔직히 내심 둘 다 빼줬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마음이었는데 <laughs> 먼저 성공을 하셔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성공을 해가지고 이제 좀 긴장이 되는 상황에서 아니나 다를까 이게 또 빠지더라고요.
둘, 네. 그러니까 역시 그 순간에 그 감정이 또 엄청 복잡했을 것 같은데 어때요?
네, 맞아요. 저는 아, 우승은 나의 길이 아닌가 보다.
음, 조상 이렇게까지 왔는데
순간적으로는 좀 그런, 네, 맞아요. 이렇게까지 행운이 찾아왔는데 이거 기회를 못 잡았다니 약간 이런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그래도 다음에 또 바로 이 차까지 갔을 때 너무 멋있게 하셔서 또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타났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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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근 들어서 그러면 사 번 아이언 굉장히 열심히 연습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또 다른 거 공을 들이는 연습하는 클럽이 있을까요?
네. 일단 드라이버를 조금 많이 하고 그 다음이 아이언 위주를 조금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음, 아이언 위주
네. 그래서 팔 번이나 칠 번을 가장 연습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칠 번이나 팔 번 연습 많이.
네. 네.
어떻게 또 드라이버 열심히 또 도로로 날리는 연습하는 건 아닌 것 같죠?
네.
<laughs>
근데 요즘 공략을 이렇게 공식 연습을 하는 이제 돌다 보면은 한 번쯤 도로를 이렇게 쓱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네.
<laughs>
지금까지 신다인 프로의 클럽을 살펴봤는데요. 자세한 클럽 리스트는 자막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다인 프로의 가방 속에는 어떤 소지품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프로님, 실례를 무릅쓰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네.
자, 앞에는 이렇게 다인신 쓰여있고 네잎클로버가 그려져 있는데 혹시 우승의 개수?
아, 이게 원래 그런 의미를 한 건 아니지만 제가 올해 초에 백을 제작을 하실 때 네잎클로버 하나만 박아주세요 했는데 이게 또 때마침 일 승의 행운으로 찾아와가지고 네.
네. 음. 네. 그러니까요. 음. 맞아요. 여러분도 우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이게 약간 좀 이쪽에 가 있었으면.
아, 맞아요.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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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그래서 내년에 시작할 땐 약간 요쪽에 하나.
맞아요. 이쪽에 이렇게 하나 하고, 그죠?
<laughs>
첫 우승을 상징한 네잎클로버가 있는 공간에 뭐가 있는지 볼게요. 어, 퍼팅 연습기가 있네요.
네. 어, 바로 알아보시는.
그죠? 그럼요. 제가 또 워낙 많이 봐가지고 이 제품 쓰고 계시고요.
<laughs> 네. 네.
이렇게 떼굴떼굴 말려있는데 똘똘똘 말려있는 걸 펼쳐가지고 하는 거 다 아시죠?
네. 네.
여러분 펼치지 않아도 이 제품 쓰고 계시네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요 자그마한 공간에는 아, 오쏘몰 비타민 K 에르메스 오쏘몰, 그리고 유, 아, 그렇군요.
네. 비타민. 물에 타먹는. 네.
처음 봐요, 요게.
네.
저는 요헤미티 청포도맛 물에 타먹는 영양제 코너였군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열리는 거.
네.
여기는 사실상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 시원한 거 보냉백인데 근데 이렇게 네, 야드지고 그리고 장갑.
네, 맞아요. 넣으라고 돼 있는 건데. 네. 딱 채워져 있을 때 열기가 편해서.
어, 장갑 Bridgestone.
네, 맞아요.
Bridgestone 장갑. 그리고 요거는 화장품 같은데요.
네, 맞아요. 쿠션.
라네즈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선쿠션 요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뭔가 이렇게 섹션이 나눠져 있는 건 아니야, 그죠?
네, 그냥 막 넣는 <laughs> 느낌.
<laughs> 그리고 이거는 뭐가 없을 것 같고, 그죠?
네, 맞아요.
이 옆에는 보통 새 장갑이 많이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네.
지금 정리를 아주 깨끗하게 잘하셨군요. 이쪽은, 어, 근데 Bridgestone 여기가 되게 엄청 뭐라고 해야 되죠? 엠보가 <laughs> 엄청나네요. 자, 그리고 열면 어, 여기도 뭐 없어요.
네.
아, 보통 이 공간에 장갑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마스크나 팔토시가 아무것도 없어요, 두 개.
네. 네. 아, 네. 네.
근데 여기 보시면 네잎클로버를 되게 좋아하나 봐요.
제가 올해 컨셉이 네잎클로버여가지고 이 마크도 원래 네잎클로버를 하고 싶었는데 찾아보니까 잘 없더라고요.
음, 그러네요.
그래서 그냥 일단 초록색 꽃 모양으로.
어, 어, 그렇네요.
네.
초록색 꽃.
올해 컨셉이 네잎클로버입니다.
네잎클로버.
<laughs> 네.
우리 신다인 프로님 팬분들께서는 참고해주세요. 네잎클로버 볼마크가 없대요.
아.
<laughs> 잘 들으셨죠?
네.
자, 여기 보시면 네잎클로버 모양의 되게 독특한 실뭉치에 예, 이런, 그리고 야구를 좋아하시나 봐요.
네. 네. 네, 맞아요. 제가 야구를 좋아해서.
음, 이게 엔씨 맞죠?
네, 맞아요. 엔씨 마크예요.
그리고 신다인 여기 네임태그도 같이 이렇게 멋있게 들어가 있고요.
네.
프로님 골프를 딱 끝나고 나면 라운드 끝나면 엄청 겨, 겨, 깔끔하게 정리하는 스타일이신가 봐요.
저는 시합 나갈 때도 싹 다 빼고 딱 필요한 공만 넣고 장갑만 넣고 나가는 스타일이어서 항상 백에는 뭐가 없어요.
네. 음.
풀...
캐디, 캐디님이 좀 덜 힘들게 항상.
네, 맞아요. 그것도 있고.
음. 그리고 공도 Bridgestone, 역시 다 Bridgestone.
네.
장갑도 그렇고 Bridgestone 볼 쓰시는데, 어, 여기 보면은 신다인 때 에스디인 건가요?
네, 맞아요. 원래 제가 작년에 디아이를 썼는데 뭔가 그렇게 성적이 <laughs> 좋은 해는 아니었어서 어, 네, 어떻게든 바꿔보자 해가지고 에스디로.
음. 음. 그래서 S급으로. 에스디.
네.
그래서 또 이렇게 네잎클로버, 그리고 마크는 이렇게 줄 가운데 굵게 한 줄 마킹하고 계시네요. <gasps> 그렇군요. 이번에 뭔가 바꾸고 많은 것들이 변화가 있어서 너무 좋은 해겠네요.
네.
그죠?
맞아요. 네.
여기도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는 티 박스 보시면 KLPGA 분홍색 티, 아무 티 많이 쓰시고요.
네.
볼펜이랑 그리고 이제 라인에 방해가 되지 않는 볼 마커, 그리고 KLPGA 볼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티가 엄청 많네요.
네, 맞아요. 저는 항상 넉넉하게 들고 다니는 편이어서, 네.
잘 뿌려지다 보니까 그죠? 그리고 포도당, 여기 포도당 캔디.
포도당. <laughs> 네.
요게 지금 다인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맞아요.
부시넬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도. 자, 짜잔!
네.
이 제품 <laughs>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브이식스, 또 브이식스, 어, 이렇게 보시네. 그리고 요거 한번 볼까요?
네.
요게 지금 또 스윙 연습 도구인데 이렇게 방울이 또 굵게 달려있죠?
네, 연습, 네. 어, 엄청 오래된 친구예요.
네, 좀 역사가 있어 보여요.
네, 한 구 년 됐어요, <laughs> 쓴 지.
구 년이요?
네.
와, 우리 프로님이 진짜 애기였을 때부터네요.
네, 맞아요.
어, 여기 신다인 프로라고 또 쓰여있는 연습기구까지 이렇게 백 속에 들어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이렇게 신다인 프로의 소지품까지 살펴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우리 신다인 프로의 명품 스윙을 감상하러 가시죠.